에이스잖아요.
음, 맞아, 에이스. 자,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저는 x에 대한 이 차식 주고 <laughs> 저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이거의 최대 최소. 딱 보니까 이거 뭐 하고 싶어졌어?
그럼 대입하는 거 아니죠?
어?
대입하는 거 아니죠?
뭘 대입해?
y 제곱에다 x 제곱.
아니지, x제곱이잖아. 그렇지. 그걸 하고 싶었다고. 좋아. x제곱은 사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그래서 요 놈을 여기다 이렇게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그래서 y를 전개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 와이 세제곱 플러스 사 와이 이렇게 될 건데, 얘는 최고차항이 음수인 삼차함수잖아. 그래서 아마 이렇게 생겼을 것인데, 그럼 얘는 최대 최소가 있어요, 없어요?
당연하죠. 없어요.
왜 없지?
있어요.
없잖아, 이 상태로는.
없어요.
왜냐면 범위가 없으니까.
범위가 없어서.
그래서 여기서 문제에서 범위가 안 나왔지. 그래서 여기서 범위를 찾아내는 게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다. 어, 어떻게 찾아, 범위를?
치환.
시간이 어딨어? 우리 <laughs> 호랑이는 죽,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기고, 문자 또는 식이 죽으면서 뭘 남긴다고?
범위.
범위를 남긴다 그랬잖아. 근데 문자가 죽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라 그랬지. 치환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그렇지.
소거.
그 다음에 소거가 자주 안 나와서 되게 어렵게 느껴진다고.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치환하면 범위, I say 하고 이건 우리 연습을 많이 했는데, 그치? 소거하면서 범위를 찾는 것은 자주 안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 보인다. 근데 이 문제가 바로 소거하면서 범위를 찾는 문제에 해당을 하는 거예요. 근데 소거가 지금 언제 일어났냐면, 요거 x제곱이 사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으로 쓱 바뀌면서 소거가 일어났잖아. 그치? 그런데 엑스와이가 뭐라고 나왔어? 실수, 실수. 실수라고 나왔잖아. 그러면 여기 지금 x제곱에서 실수를 제곱을 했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성립을 하겠지. 근데 지금 보니까 얘랑 얘랑 똑같아. 똑같다 그랬어. 그럼 이 오른편에 있는 사 마이너스 이 와이 제곱 얘도 반드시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단계 성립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쪽으로 넘겨주면 y제곱 빼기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나와서 y 빼기 루트 이, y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돼서 범위가 어, 마이너스 루트 이랑 플러스 루트 이 이렇게 나왔다고.
y 플러스 루트 사이값.
그치? 그러면 이런 그래프에서 범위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이부터 플러스 루트 이까지. 그치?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요 극값들하고 이 경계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 경계값들하고 위치관계를 잘 파악해서 그 값들을 다 비교를 해보면 된다. 그래서 일단 이거를 미분을 합시다. 이걸 미분했더니 마이너스 육 와이의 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생겼지? 그러면 얘는 최고차항이 음수인 이차 함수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을 건데 이거를 영으로 만드는 y가 y제곱이 삼분의 이여서, 그렇지?
루트 삼분의 이.
y는 뿔마 루트 삼분의 이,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여기는 플러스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 여기 작은 값, 얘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얘가 플러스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럼 범위가 마이너스 루트 이부터 루트 이인데 이쪽이 이 뒤에가 마이너스 루트 이고 이 뒤쪽이 플러스 루트 이고 이렇게 돼 있겠지? 그러면 그 값들이 지금 둘 다 범위 내에 다 들어있어. 그럼 y가 다 대입해봐야 돼. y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이도 넣어보고 루트 이도 넣어보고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루트 이도 넣어보고 그냥 루트 삼분의 루트 이도 하나씩 다 대입을 해보면 된다.
일,
그 중에 제일 큰 놈이 최대, 제일 작은 놈이 최소. 그래서 얘네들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이를 대입했더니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팔 루트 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사에 마이너스 루트 이.
영, 영.
이거야? 영 아닌데? 영 아니잖아. 마이너스 팔 루트 이 얘랑 만나면 뭐니? 십육 루트 이 마이너스 사 루트 이 이거야?
아니, 틀렸는데.
아, 이 루트 이가 아니고 사 루트 이잖아. 아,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루트 이의 세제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이 루트 이지?
네.
음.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이 해갖고 얘가 뭐가 나와요? 영이 나오고, 루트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 얘가 이 루트 이고 얘는 사의 이 루트 이라 갖고 얘도 영이 나오고, 그렇지?
영, 영.
또, 또 다시
틀린 거예요.
아니야. 저기다 이제 대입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에 요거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삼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이 이렇게 나오고 사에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루트 이 이렇게 나오겠지.
삼 루트 삼.
이건 뿔뿔되고 얘는 뭐가 되냐면 삼 루트 삼분의 사 루트 이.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 루트 이인데 분자분모에 삼을 이렇게 곱해. 그러면 삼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십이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십이 루트
이걸 계산했더니 얘는 삼 루트 삼분의 마이너스 팔 루트 이가 되고 유리화했더니 구분의 마이너스 팔 루트 육이 되겠다.
팔. 팔 루트 육.
그치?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얘는 부호만 반대로 나와요. 구분의 플러스 팔 루트 육.
팔 루트 육.
그러면 결론, 요게 최대고 요게 최소값이 되겠다.
오, 깔끔했다.
끝!